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강에서는 첫 수업을 준비할 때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텐데요. 우리가 첫 수업 때는 무엇보다 굉장히 긴장이 되고 많이 많이 떨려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 긴장을 최소화하고 자연스럽게 학습자들과 잘 소통하고 무사히 첫 수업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지 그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수업을 가실 때 무엇을 준비하셔야 할까요? 제일 먼저 마음가짐입니다. 많이 떨리고 긴장되시겠지만 정확한 목표의식을 가지시고 오늘은 아이들과 이런 이런 활동들을 해야지 라고 계획을 세우시고, 그리고 아이들과 어떤 마음으로 소통할 것인지, 그리고 긍정적인 자세, 아이들한테 내가 어떤 어떤 자세로 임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담당자와의 커뮤니케이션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부분인데요. 먼저 어떤 내용을 가르칠 것인가, 교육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의 수업을 듣는 사람, 즉 교육 대상은 어떤 사람들이고, 그리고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그 자세한 내용을 미리 사전에 전달받아서 충분히 검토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시간에 가져가야 할 준비물들이 있겠죠. 예를 들어 출석부라든지 교수 계획표라든지, 그리고 흔히 잘 잊어버릴 수 있는 것들이 시계입니다. 강의를 제 시간에 시작하고 제 시간에 끝내기 위해서는 시간을 중간중간에 확인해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중간에 핸드폰을 꺼내서 흘낏흘낏 보면서 수업을 한다면 학습자들 입장에서는 선생님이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당당하게 손목에 있는 시계를 보면서 시간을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프로답게 보일 것 같아요. 물론 보통의 강의실은 선생님의 정면에 시계가 걸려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강의실에서 강의를 할 경우도 생각하셔서 강사에게 시계는 꼭 필요한 필수품입니다. 이번에는 첫 수업을 계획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첫 수업이 입문자를 대상으로 한 수업일 수도 있고, 초급자를 대상으로 한 수업일 수도 있고, 혹은 중급, 고급자를 대상으로 한 수업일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입문자를 대상으로 한 수업이 첫 수업이라면 수업 계획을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오늘은 그 세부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문자라고 하는 것은 보통 언어를 배우기 시작해서 1개월 정도 미만의 그런 경력을 가진 사람을 입문자라고 하게 되는데요. 보통 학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교육기관에서 일주일에 3번씩 1시간씩 수업을 한다고 기준을 삼았을 때 한 달이면 총 12시간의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입문자는 12시간 정도 이내의 그 언어를 배운 경력을 가진 사람을 말하게 되고요. 이 입문 기간 동안에는 언어의 특징이라든지, 즉 중국어의 특징은 이런 이런 것이에요. 일본어의 특징은 이런 이런 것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특징 혹은 글자, 문자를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발음이라든지 간단한 인사말 정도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명사라든지 아니면 지시대명사를 이용한 간단한 문장, 단문을 연습해 볼 수도 있습니다. 보통 지시대명사는 입문자 기간에 많이 배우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것, 그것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폭넓게 쓰임새가 많기 때문에 가장 먼저 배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교육을 진행하게 되면 그 교육 대상자들은 입문자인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왜냐하면 교육을 받는 사람들은 보통 피라미드 모양으로 구성되어서 입문자가 가장 두터운 그런 층을 형성하게 되고요. 초급자 단계에 가면 좀 더 인원수가 줄어들게 되고, 중급 단계에서는 좀 더 줄어들고, 고급 단계에서는 소수만이 남아서 해당 외국어를 계속 공부하는 그런 모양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사람들은 입문자다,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 기준으로 해서 8시간에서 12시간 정도가 입문자에게 소요되는 기간인데요. 이 기간 내에는 수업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한다든지, 언어의 특징에 대한 얘기를 한다든지, 문화에 대한 얘기를 한다든지, 그리고 문자, 발음과 성조를 익힌다든지, 간단한 인사말을 익힌다든지, 이런 내용들이 입문 레벨에 해당되는 교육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될 것은 많은 내용을 가르치려고 하기보다는 새로운 언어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유도해 주시고요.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참여적으로 수업에 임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